오늘은 9월 15일 월요일 창세기 41장. 오늘 월요일이다. 벌써 이제 또 한 주간을 우리 시작해보자. 호산아, 소명아, 사랑아, 세상아, 알았지? 기도하면서 말씀 읽으면서 우리 시작하자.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강에 서 있는 보니 아름답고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 올라와 갓밭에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악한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강에 서서 나일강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강의 강가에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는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위에는 또 가늘고 통통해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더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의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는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에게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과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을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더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 되었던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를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꿈대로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했고 복직했고 되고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에게 부르며 그들의 급히 그를 옥에서 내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며 능히 푼다 하더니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꿈꾸어 나일강가에 서서 보니 살찌고 아름다운 일곱 암소가 나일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 뜯어먹고 그 뒤에 또 또 약하고 심히 흉악한 파리한 일곱 암소가 올라오니 그 갈 것이 흉한 것들을 애굽 땅에서 내가 아직 보지 못한 것이라. 그 파리하고 흉악한 소가 처음에 일곱 살찐 소를 먹었으나 먹은 듯 하지 아니하고 여전히 흉악하더라. 내가 곧 깨었다가 다시 꿈에 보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는 또 가늘고 통풍에 마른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이삭이 좋은 일곱 이삭에게 삼키었더라. 내가 그 꿈을 점술가에게 말하며 말하으나 그것을 내게 풀이해 주는 자가 없느니라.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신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일곱 좋은 암소는 일곱 해요. 일곱 좋은 이삭은 일곱 해니 그 꿈은 하나라. 그 후에 올라온 파리하고 흉한 일곱 소는 7년이요. 동풍에 말라 속이 빈 일곱 이삭도 일곱 해 흉년이니 내가 바로에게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신다 함이 이것이니라. 온 땅에 일곱 해 풍년이 있겠고 후에는 일곱 해 흉년이 들음으로 애굽 땅에 있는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에 기근이 망하리다. 후에 뜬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라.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리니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일곱 땅에 애굽 땅에 5분의 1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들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이와 같이 그 곡물은 이 땅에 저장하여 애굽 땅에 임할 일곱 해 흉년이 대비하시면 땅이 이 흉년으로 말미암아 망하지 아니하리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일에 좋게 여긴지라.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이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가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리라. 내 백성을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고 자기의 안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에 끼우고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히고 금 사슬을 목에 걸고 자기에게 있는 버금 수레와 그를 태우며 무리가 그의 앞에서 소리 지르기를 엎드리라 하더라. 바로가 그에게 애굽 전국을 총리로 다스리게 하였더라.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나는 바로라. 애굽 온 땅에서 네 허락이 없이는 수죽을 놀릴 자가 없으리라 하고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보다 보디베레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리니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30세라. 그가 바로의 앞에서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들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이 곡물을 거두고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의 주위에 밭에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었음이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 나되 곧 온의 제사장보다 베레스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서 일곱 해의 흉년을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어 시작하며 각국에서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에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의 앞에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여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러 오고 애굽으로 돌아와 요셉에게 이르렀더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함이었더라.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주의 은혜 가운데 또 시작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시죠? 우리 자녀들 믿음 안에서 말씀 안에서 아버지 세우신 곳에서 하나님 뜻을 다 이루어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아버지 영향력이 많이 나타나 많은 사람에게 흘러넘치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시작도 기도요 끝도 아버지 기도로 맞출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함께해 주시고 역사해 주고 축복하신 하나님, 영원히 주님의 그나라 갈 때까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말씀을 읽으며 아버지 앞에 말씀으로 순종하며 아버지 믿음의 자녀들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모든 것 주님 앞에 맡깁니다. 악하고 더럽고 추한 것들은 나사렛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예수의 피로 아버지 무저갱 속으로 묶음 당할지어다, 묶음 당할지어다, 묶음 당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소멸될지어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믿음으로 말씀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발걸음도 인도하신 하나님, 머리서서 발끝까지 아버지 인도하여 주셔서 지혜 총명 명철 남달리 뛰어나게 하시고 머리가 듣던 꼬리가 되신 계시고 하나님 영광만 드러나시는 믿음의 한 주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고, 우리가 계획한 것이 있을지라도 주님의 뜻에 맞출 수 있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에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히 받으며 나라의 말씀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우리 죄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시며 다만 악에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